아니 그러면은 편집하실 동안 그동안 뭐 하고 계세요?
담배도 피고 있겠지 뭐. 도너츠 만들 줄 알아요? <laughs>
저 맞은편으로 앉으시면.
누가 왔어?
아니요, 거긴 제 자리고요.
아니, 저 돌아가요.
네, 이쪽.
안녕하세요.
아니 누군데 여기 앉으려고 그런 거야? 새로운 형사인가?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팬이라서 데리고 왔습니다.
네.
모르시면 가요이로 되게 또 유명하신 분이라서.
가리비?
가리비가 아니고요.
예.
요이요, 요이. 가요이.
자, 그 뭐 이렇게 조사에 임해 주셔서 먼저 감사드리고
네.
몇 명이나 깜빵 들어왔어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가요이 키우기의 가요이를 맡고 있는 가영입니다.
저랑 동향입니다.
오, 창원. 창원에서 본 적 있어요?
유명하시죠?
창원에서 뭐로 유명하죠?
<laughs> 그 잘생긴 개그맨.
지어낸 것 같은데?
지어냈는데.
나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어디 분이세요?
저요?
네.
그냥 좋은 분이에요. 자, 어떻게 그 유튜브를 하시게 됐어요?
어떻게 뭐부터 설명드리면 되죠?
사실 지금 유튜브 하시는 스타일이 남자친구분께서 1인칭 남자친구 시점으로 이렇게 많이 찍으시는.
네.
유튜브 이름이 뭐죠?
가요이 키우기.
가요이 키우기.
키우기. 네. 왠지 궁금하시죠? 왜 가요이 키우기인지 궁금하시죠?
아니요, 안 궁금해.
아, 왜?
대답하지 마.
<laughs> 알려드릴게요.
아니, 알려, 아니.
왜? 하게 해주세요.
안 돼, 안 돼. 왜냐면 그거는 이제 별로 궁금한 사람도 없고.
네. 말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한.
한번 해봐요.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제 제 이름이 가영인데 오빠가 저를 가요이라고 불러요.
왜요?
근데 어떨 때 부르냐? 좋아요. <laughs> 되게 열심히 들어주시네요.
뭐라고요?
아니 그럼 건성건성 들을까요?
아니, 너무 이렇게 눈이 한꺼번에 와서 신기해가지고 이제 제가 막 하늘 보고 막 이렇게 실실 웃고 있고 이제 길 가는 강아지 막 쫓아가고 그러는데 그럴 때 오빠가 가요이라 부른단 말이에요. 되게 사소한 것들을 소중하게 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좋아하는 모습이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다들 마음속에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소한 것들을 좋아하는 마음을 다들 이렇게 마음속에 키워보자. 이래서 가요이 키우기예요.
포괄적이네요.
굉장히 순수하네, 그 뜻이.
남자친구분이 뭐 하늘 이렇게 보고 실실 웃고 있을 때 뭐 어떻게 하면서 가요이라고 불러요?
네.
가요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laughs> 카와이인데 잘못 들은 거 아니에요?
<laughs>
카와이!
예.
가요이! 이렇게 잘못 들은 것 같은데?
가요의사! 가요의사! 아니에요?
아니요, 그냥 이제 아유, 가요이 뭐해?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그런 시선으로 봐요.
가끔씩 산책도 나가고 그러나요?
나가죠, 같이. 이제 공원 돌고.
산책 나갔을 때는 어떻게 줄을 풀어주나요?
묶어갖고 계속 다니나요?
아니, 손잡고.
아,
아, 손잡고.
네, 다니죠.
손잡고?
<laughs> 사귄 지 한 4년 됐습니다.
남자친구는 사귄 지 얼마 됐어요? 4년.
네, 오래됐죠?
오래되셨네.
4년 어렸을 때부터 사귀었네. 첫사랑입니까?
첫사랑, 그쵸, 성인 되고 처음 만났죠?
성인이 안 될 때는.
안 될 때도 몇 명 안 만났어요.
첫사랑은 아니다.
아니, 맞다.
반말을 해?
맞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여기 반말하는 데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가요비 씨.
네, 가요이.
<laughs> 난리가 났네.
<laughs> 왜요?
어떻게 만났어요?
학교에서 저희가 CC였어요.
아.
학교에서.
네, 같은 동아리였어가지고. 네, 밴드부.
무슨 동아리?
근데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가서 드럼을 배웠어요.
무슨 밴드? 드럼? 여기 한번 쳐봐요. 뭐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우와!
<laughs> 위플래시다.
아, 이거 안 돼요? 드럼 배웠다면서요?
같이 하실래요, 셋이서?
서 있어?
드럼만 3명이서 밴드를 결성하자고요?
해보세요. 시작.
제가 제일 베이스를 깔게요.
네, 시작.
시작.
이건 뭐 하는 거야? 이건 동아리도 못 들 실력인데? 이건 뭐 하는 거야? 응? 그럼 유튜브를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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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남친구가 찍어주고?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이 수익은 어떻게 나눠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좀 자랑인데, 원래 학교 앞에 자취방을 부모님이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 월세를 이제 제가 내요. 그만큼 벌어요.
지금 성인이니까 당연히 그 아르바이트에서 내는 건 마찬가지잖아요.
아니, 관리비도 내요. 인터넷비까지 포함. 근데 필요하면 이제, 그쵸, 서로 이제 필요하면 조금씩 빼가고.
용돈도 줘요? 남자친구 용돈도 주고? 그렇게 조금씩 빼가다가 남자친구가 어느 날, 야, 나 좀 큰 돈을 쓸 때가 있는데 좀 많이 빼가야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했을 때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아니, 그럴 사람 아니에요.
<laughs> 그럴 사람이 아니다.
네. 아니, 근데 오빠가 제 돈을 안 써요. 머리 자르는 거밖에 안 써요.
아, 그거는 한 방에 쓰려고 안 쓰는 거예요.
그래요?
<laughs> 아, 모아뒀다가.
그럼 이제 반장님이랑 형사님이니까 신고해야죠. <laughs>
아, 남자친구 또 신고한다. 전형적인 계약 커플이네. 어?
아니에요.
계약 커플이네.
아니에요, 저희.
사랑이라는 건 요만큼도 찾아볼 수가 없네.
사랑은 뭡니까?
모든 걸 다 줘도 사랑하는 사람이 아깝지 않은 게 사랑 아닙니까?
아.
그쵸?
네. 일주일 연락 안 된다고 경찰서에 신고라고 말이야.
아니 근데 진짜 빼갈 사람이 아닌데. <laughs>
<laughs> 빼갈 사람이 아니다. 아, 좋아요. 일단 그렇게 믿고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헤어지면 채널 어떻게 할 겁니까? 우리한테 주면 안 돼요?
탁재훈 키우기로
<laughs>
그렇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요? 채널 반띵이에요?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네?
아, 한 번도 생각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아, 한번 생각 안 해봤다.
응.
편집은 누가 해요?
또 하니까. 편집을 오빠가 그래서 편집몬이에요.
아니, 그러면은 편집하실 동안 막 뚝딱뚝딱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동안 뭐 하고 계세요?
담배도 피고 있겠지 뭐.
<laughs> 가요이 태우기? <laughs> 아, 한 대 태워야겠다.
아, 가요 태우기. 도너츠 만들 줄 알아요?
아니, 몰라요.
몰라요?
근데 어떻게 알려주세요. 저 하고 싶어요, 그거.
자, 다 똑같이 따라 하셔야 돼요.
아, 진짜로 가르쳐 주시네요?
오늘 진짜로 가르쳐 주는 거야. 해봐요.
아, 진짜 그렇게 하면 나와요?
자, 해봐요. 좀 빠르게 연속으로 하고 싶다. 해봐요. 자. <laughs> 뭘 해도 귀엽네.
그러니까.
아유, 지금 이제 도너츠는 너무 힘들고 물레방아부터 배우는 게 나아요.
몰라.
예.
<laughs> 아.
길거리에서 누가 알아보는 낌새만 나도 얼른 인사를 하러 간다고.
<laughs> 관종 아닙니까?
그쵸. 이게 너무 좋잖아요. 막 신나고. 평상시에 뭐 휴게소나 이런 데서도 막 얘기를 하세요. 아니면 약간 들리게 말씀하시기도 해요. 뭐 가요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 있거든요. 말만 들리게 하고 가까이 다가오진 않으세요. 그럼 제가 먼저 가는 거죠.
아, 그럼 너무 고맙지.
가가지고 저 가요이 맞아요. 이렇게.
근데요? 라고 하거나 뭐,
아, 가끔 그럴 때도 있어요. 있는데.
왜요? 뭐 이러면.
<laughs> 그래도 먼저 이렇게 혹시 막 사진 같이 찍으실래요? 이렇게 하고 제가 먼저요.
누가?
<laughs>
와.
먼저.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좋아하실 거예요, 엄청.
제가요?
네. <laughs>
저 탁재훈입니다.
아, 이렇게? 그런 식으로. 제보하면은 예쁘다, 귀엽다는 말보다는 멋있단 말이 좋다고.
멋있어지고 싶어서 저희 채널에서 또 그걸 해요. 멋지네. <laughs> 멋지네.
멋지네?
따봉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 돼요. 멋지네.
아, 그걸 한다고요?
이걸 하면 점점 멋있어질 거예요.
근데 얼굴이 너무 귀염상이셔서 이왕 진짜 멋있어질 거면 타이슨처럼 여기 이렇게 문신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멋있어 보이지 않을까요? 이렇게.
아오.
삭발을 한번 해보는 건
아, 해볼까요?
삭발을 하고 수염 기르고.
네. 네.
멋지네.
<laughs> 심형래 선배 아니에요? <laughs>
멋지네. 이거 한번 해서 삭발하고 수염 한번 딱 기르면 되지.
한번.
코수염 기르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저 원래 콧수염 여기 그거 스트레스여가지고 염색해요.
이분은 뭐 우리가 농담을 해도 안 통하고 말이야. 아, 알겠어.
그러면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여쭤봐요.
형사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내 나이요?
<laughs>
부모님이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
나이 미상입니다.
부모님이요?
네. 몇 년생이세요?
7472예요.
누가 74예요?
엄마요.
엄마.
네.
이름이 뭐죠?
오잉이에요?
은주요.
또 아빠의 이름이?
종표.
은주하고 종표 다 동생이에요.
아,
야, 어떻게.
심지어 은주는 많이 어리네.
그래요?
아이고 참. 종표하고 은주하고 잘 어울려. 어? 잘 어울려, 아주 잘 어울려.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가요이 씨가 보니까 사실 사랑받는 이유가 있네.
네.
보면 볼수록 아주 귀엽고 매력 있고 앞으로 선한 영향력들을 우리 구독자나 유튜버
네.
네.
시청자들에게 주기 바라겠고. 구독자 얼마죠?
저희 55만?
55만.
네.
25만만 넘길 수 있어요?
이제 그럼 같이 까꿍 해주시면 안 돼요?
알았어, 이렇게 해봐요. 까꿍.
대박.
자, 하나, 하나, 둘, 셋.
우와. 하나, 둘, 셋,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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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어쩔 수 없습니다. 55만이라 거물급이라 이렇게 해야 돼.
그럼 우리도 맨날 이렇게 까꿍까꿍 하면 되나?
아니 뭐 핫도그
영철이야 뭐야? 아니, 우리 것도 뭐 하나 해야겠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해갖고 뭐 55만이면은 뭐 우리 거 하나 개발해 줄 수 있어요? 응.
그럼 이거 좋다.
뭐?
빠꾸.
이거 어때요? 구독자 없으면 빡칩니다. 풀어드려.
가시죠.
가시죠.
아유 또 창원까지 먼 길 또 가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창원까지 가셔야 되는데.
아이고 또 비 오는데 조심히 가시고.
창원 들어가세요. 예. 아이고 열심히 하세요.
예.
건강 잘 지키시고.
선생님도요.
예, 선생님? <laughs>
가만 있어봐. 내가 누굴 가르쳤더라?
선수 시절에 이제 상대방 선수에게 방구를 껴가지고 이렇게 먹이더라고요. 이렇게 정확히.
약속된 플레이입니까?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혹시 감독의 지시가 있었나요?